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첫 번째는요, 해남의 왕새우 일 킬로그램.
네. 와, 지금 여기서 딱 보이는데, 어머, 그리고 왕새우만 있는 게 아니죠.
맞습니다. 왕새우에다가 활전복을 열다섯 미리를 보내드릴 거예요.
네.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. 보세, 보이세요?
얘 왜 이렇게 길어요?
어머, 어머. 정말, 정말 큽니다.
우리가 새우를 까고 나면 크기가 너무 확 작아진다거나 이 안까지 알차게 들어가 있는 새우들 많이 없거든요.
네. 네. 네.
음. 한 입에 그냥 쏙 들어가죠.
완전 커요.
너무 크죠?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먹는 새우들의 크기의 거의 한 이 점 오 배라고 봐주시면 돼요.
왕새우.
정말 왕새우예요. 맛도 영양도 너무 좋은 우리 집 안심 먹거리 전복, 해남 참전복을 가지고 왔는데요.
네. 네.
탄소 포장을 했기 때문에 고객분들 중간 유통과정 거치지 않았습니다.
네. 않아요.
잡은 그 채 그대로 고객분들 만나보실 수 있고요.
네. 보시다시피 정말 싱싱한 상태로 집까지 배송이 가고요.
살아있어요.
움직이는 거 보이세요?
움직이거든요? 진짜 움직이거든요?
와!
마지막 구성품은요, 김 세트인데요. 해남의 김 종합 선물 세트를 가지고 왔죠?
해남 청정해역의 원초로 만들어서 더욱 바삭하고 고소합니다. 건강을 위해서요. 천일염과 함초로 구워서 절대 짜지 않고요. 음, 바삭해요.
바삭해.
정말 바삭하고.
오늘 저희 보여드리는 상품이요, 방부제가 안 들어가 있어요.
음,
바다향을 가득 가득 담았고요. 백 퍼센트 국내산이에요. 백 퍼센트 국내산이고 소금이랑 기름이 무첨가된 그런 상품이 지금 곱창 재래김이에요.
맞아요. 요거를 선물로 이렇게 딱 드리면 어르신들 누가 그냥 남녀노소 너무나 좋아하시죠.
너무 좋아요. 안녕!